됐지? 됐지? 하나, 둘, 셋. 와, 잘 펴졌다. 아이고야, 나이스.
이야.
와, 새 잡았네. 와, 이게 사유리라는 거야.
이야.
와.
이야.
들고 이제 그 한 바퀴 그 들고 가자.
어디 갔어?
야, 이건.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
와. 이야.
자, 요건 사유리다, 사유리.
이야, 역시 진짜 우리 진짜 옐로 영만님 진짜 고수는 고수다.
자, 세레모니. 자,
아이고. 와.
자, 세레모니. 자! 이것이 사유리입니다, 사유리.
이야. 와, 진짜 이게 많아.
아, 횟감, 횟감으로 기가 막히다.
와. 야. 와. 고기 봐라 이거.
좋아요. 단백질이 풍부하다.
이것이 포항 꽁치입니다.
이야. 이야. 와, 한 방에 그냥 한, 한 오십 마리 이상 되겠지?